달랏 와가지고 영상을 너무 많이 찍었더니 지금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데 용량이 꽉 차가지고 지금 얘는 못 쓸 것 같고,
그냥 쉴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오늘이 크리스마스잖아요. 거기다가 달랏이 되게 서구적으로 그런 지어진 동네라서 틀림없이 뭔가 할 거란 말이죠. 그것도 그렇고 방금 그 호스트랑도 얘기를 나눴는데 오늘 무슨 광장에 가보면 되게 재밌는 이벤트가 있을 거다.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뭐가 벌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버로서 이 순간을 놓칠 수는 없다고 생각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준비해가지고 나가볼 생각인데, 솔직히 공휴일 많이 있는 거 되게 너무 귀찮아 죽겠는데, 아예 유튜버로서 놓칠 수 없지. Yeah. Good evening. <laughs> Yeah, I'm going to the square. Yeah, for Christmas Eve. Yeah, you know. Yeah. <laughs> Wish me luck.
Wish you a Merry Christmas.
You too, you too. <laughs> 밤에 달랏은 참 쌀쌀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참 강철 체력인 것 같아요, 진짜로. 연말에 왜 이렇게 기념일이 많은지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런 거 다 챙기는 스타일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마저도 순간이니까 여행에 나왔으니까 막연하게 보내기는 좀 아깝다 싶어가지고 지금 가는데 진짜 nước, nước.
Yes, water, water.
아, 오, 포카리 스웨트 있다. 야. How much? How much?
This 8,000.
8,000?
Ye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so cute.
Mm, yes, my daughter.
예.
<laughs>
아, good, good, good. 오케이.
Right, thank you.
Merry Christmas!
Mm.
호호호호호호.
<laughs>
<laughs> 오케이.
Đây, bye bye chú này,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laughs> 오, 무서웠어.
<laughs> Yes, bye.
Smile, smile, smile. 야, good, good, good. 아, bye bye.
Bye bye nào. Bye bye.
네, 이거 처음 시작할 때는 솔직히 좀 긴가민가 했는데 하면서 보니까 은근 적성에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laughs> 나도 관종이었나봐. 이제 달랏의 유명한 다리를 내려가는데요. 좋아 보이네요. 으, 추워.
Chúng tôi vô cùng hạnh phúc vì sự hiện diện của quý vị và mong rằng các bạn sẽ có
와, 딥다 정신없네.
chúng tôi. Chúng tôi xin
일단 여기서 뭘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너무 소란스럽네요.
và vui vẻ. Lay Start vị thịt nướng BBQ và Lay Start vị mật sốt cay. Hiện tại ngay tại khu vực sự kiện đang diễn ra chương trình khuyến mãi vô cùng hấp dẫn.
아, 배는 고픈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Khi mua hai sản phẩm bất
아유, 귀여워라. 아, 보니까 여기 한국 레스토랑이 있네. 그러면 안 가면 섭하지. 한편으로는 달랏 시장이 여기서 벌어지고 있네요. 겨울 위주로 많이 파네. 근데 저는 이제 나짱 가면은 다시 이제 필요가 없어가지고. 가능하다는데? Hello? One person? Yeah, okay?
Waiting for 1 hour.
아, 1 hour? 아, 오케이, 오케이. Maybe next time. 아, thank you. 아, 보니까 다 기다리고 있네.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네. 달랏이 다 좋은데 편의점이나 뭐 식당 먹기가 힘드네 진짜로. 아까 좀 괜찮은데 있다 싶더니 waiting만 1시간이라 그러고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저기 대충 현지인들 엄청 많이 가는 레스토랑 보인다. 여기에서 아무거나 먹으면은. 야, 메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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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
Where you from? Korea.
야, Korea, Korea.
Yeah, menu Korea.
오, good, good, good. 멧돼지구이 보이니?
And barbecue we. Nè nè cái. Thái BB. Thái B.
아, 갈비구이 15만원.
Yeah. Thái BB à, oxy ngò quy. Siêu quy.
아, good, good, good.
Hạt quy vị sabu. Hạt quy vị sabu ạ.
야, 야. 아, 근데 가격 좀 있는데?
Ờ, hạt quy vị sabu.
대충 꼼땀 가격 얼마인지 보면은 얘가 바가지인지 아닌지 대충 알 수 있어. 꼼선?
Morning community sao su.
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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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담?
Cơm tấm. Ô, cơm à, cơm tấm ạ.
Where is it? 꼼
Cơm tấm em đưa tiếng Việt em Việt Nam.
얼마냐?
Cơm tấm.
꼼선.
Yeah, cơm sườn.
아, 진짜 하노이보다 비싸네.
Uman đồng.
This is my first restaurant.
Yeah.
Yeah, let me think.
Okay.
Yeah. Oh yeah, good, good, good.
Yeah.
<laughs> Yeah, I remember.
Yeah, Mỹ Lê here. Cola Give TV.
Oh, good, good, good.
Yeah.
나 혼자 산다. 오, yeah, yeah.
Yeah.
또, 또, 또.
No là sao Yeah.
야,
I 감사합니다. Come back.
모안, 모안, 베트남, 또, 또.
Yeah. Việt Nam very good.
야, 아, 근데 이런 데는 잘 살아도 비쌀 수밖에 없겠다. 야, 안녕하세요. 아, 진짜 지금 상황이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음식들은 많이 보이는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진짜로. 일단은 배가 너무 고파서 바가지 조금 당하더라도 좀 먹는 걸 할게. 피자? <laughs> It's okay, it's okay. 또, 또, 또. 아, 근데 달랏도 한국인들 진짜 많이 오긴 오나 보다. 한국어로 돼 있어 여기. 보니까 이렇게 길거리는 비쌀 수밖에 없고 안으로 들어가면 좀 괜찮아 보이네. 보니까 안에만 현지인들 많이 있네. 아, 먹을 거면은 쌀국수 종류가 나을 것 같아. 야야야.
아, 메뉴, 메뉴, 메뉴. 아, hủ tiếu, hủ tiếu, hủ tiếu.
Út nó nói gì Út? Hủ tiếu.
예, 예, 예. Large, large.
Rồi menu mình nói để em nói.
Hủ tiếu, hủ tiếu.
Hủ tiếu.
아,
Hủ tiếu. Hủ tiếu.
Hủ tiếu, hủ tiếu.
Hủ tiếu chặt rồi.
Chặt hay xé?
<laughs>
Hủ tiếu chặt hay xé? Xé ra. Gà xé ra là chặt.
오, 야, 야, 야. 아, noodle, noodle, noodle. Hủ tiếu. No?
No, no, no.
아, just 오케이. 기대했던 면은 아니어가지고 좀 약간 얼떨떨하긴 한데, 네, 저는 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배고파서 돌아버리기 일보 직전인 상태여가지고 웬만하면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 면이 있네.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아이씨. 맛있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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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라. 너무 질긴데 이거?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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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five.
40.
아하.
500. 40.
아, 오케이.
Two.
아니, 버섯도 제대로 안 줘. 뭐야? 아니, 바가지 먹이는 거 둘째 치고 버섯도 제대로 안 줘. 뭐야? 아, 분명히 여기만 보면은 그냥 4만에서 5만만 내면은 될 것처럼 써놓고서는 막상 결제할 때 보니까 완전 사기예요, 사기. 아, 뭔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뜨겠습니다. 네, 야밤에 달랏 거리인데 바람이 참 너무 참 많이 부네요. 아, 저는 진짜 제가 봐도 밤이랑 정말 안 어울리는 사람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 호텔 사장님이 알려준 그 광장만 가보고 뭐 좋으면 찍고 안 좋으면 그냥 돌아오려고요. 네, 반대편 호숫가로 나와 있는데 나름 연말이라고 달랏도 나름 잘 꾸몄긴 했네요. 차라리 저런 고급진 레스토랑이라도 갔으면은 돈이라도 안 아까울 텐데, 아휴, 그 시장 바닥 같은 곳에서 사기나 당하고 진짜. 제 생각으로는 이게 별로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릴 생각인 게, 제가 이거 올려야 다른 사람들이 이걸 보고 저길 안 가죠. 여기 달랏 한국인들 많이 오시잖아요. 여러분들만이라도 당하지 마세요. 그런 의미에서라도 올릴 거예요, 진짜로. 근데 기왕 올릴 거면은 좀 더 볼만한 거리를 좀 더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부러 구글맵스에서도 안 나오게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저 사람들 아주 지능적으로 외국인들 등쳐먹고 저러는 것 같은데, 뭔가 벌어지려면은 낌새라도 좀 보여야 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딱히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저 되게 아이코닉한 건물 하나만 있네요.
Check-in liền tay nhận ngay ưu đãi với những món quà hấp dẫn từ Coffee House.
얘는 뭐냐?
Chỉ cần một phút check-in, quý khách sẽ nhận ngay một phần panna cotta ngọt ngào và thơm ngon.
<laughs>
Hân hạnh đón.
여기는 뭐 카페인가 뭐지? 아, 카페 맞네. 그냥 좀 약간 인테리어를 색다르게 해놨네.
Chào mừng quý khách hàng khi đến trải nghiệm sản phẩm và dịch vụ tại.
인형탈 알바도 좀 보이고. 우후. <laughs> Hello.
Hello. Namo Aji. Korea.
<laughs> 한국. 예. 또, 라또. <laughs> Cảm ơn. <laughs> 지금 여기 계속 있을까 아니면은 그냥 돌아갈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오늘 일찍 자고 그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 버리고 감사하면서 온 건데, 저도 이런 결과가 나올 줄 몰랐는데 마음을 좀 추스르고 재정비를 하고 다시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고프로 이것도 한 대밖에 없고, 이거는 짧게 쳐서 올리는 만큼 가급적이면은 빠른 시일 내에 다음 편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Cảm ơn.
Have a good night. Yeah. 그래도 그나마 호텔 잘 골라서 다행이다, 진짜. 밖에서 저런 것들 계속 상대해야 됐을 거 생각하면은 진짜 잘 고른 것 같아요. 네, 다시 저녁을 먹고 돌아오는 길에 호스트님이랑 만나가지고 좀 얘기를 해봤는데, 호스트님 말씀으로는 최근 몇 년까지만 해도 그 달랏이 되게 지금 같지 않았대요. 보니까 최근에 그 인기 여행지로 급부상하면서 저런 그 상인들이 와가지고 자리를 잡고 해가지고 좀 약간 분위기도 이상해지고, 좀 원래는 다들 되게 친절했었는데 그러니까 서로 목청도 높이고 싸우고 좀 그런 경우도 많아졌고, 보니까 이게 비단 외국인들만 겪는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달랏으로 여행 오는 다른 베트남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종종 피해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현지 지금 만연하고 있는 그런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저는 저만의 달랏 여행을 하고 떠나는 걸로 하려고요.